오늘의 요리 pot-au-feu. 포토페는 프랑스 요리인데 고기랑 야채를 끓인 스튜예요. 당근이랑 감자는 전자레인지에 한 6분 정도 돌려주고 양배추는 후라이팬에 한번 구워줄게요. 그리고 비엔나 소세지도 넣어줄 건데요. 저는 소세지를 좋아해서 9개 정도 꺼냈어요. 칼집도 내줄게요. 소세지랑 야채는 한번 볶아주고 집에 토마토가 많아서 토마토도 넣어줄게요. 물 500ml 부어주고 치킨 스톡 하나랑 월계수잎도 한 장 넣어서 10분 정도 같이 끓여줄게요. 같이 먹을 간장 계란밥도 만들어 볼게요. 조금 색다르게 가츠오부시랑 간 무를 넣었는데 엄청 맛있었어요. 무가 희귀해요. 포토페도 이제 슬슬 다 됐으니까 그릇에 담아주고 간장 계란밥이랑 같이 먹어볼게요. 되게 짭조름한 맛이고 속이 따뜻해져요.